지금 여기 가공하는 곳에 도착했고요. 아, 뭐, 이 기름이네, 기름. 왜? 강아지 세 마리가 있는데 저를 반기지가 않는데? 이리 와. 올 거면서. 어, 대표님이 지금 저기 차에 계시는 것 같아요. 인사드리러 갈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차에 벌써 타고 계세요. 어디를 일하러 가시려고?
대나무 가요.
대나무 끊으러 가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지금 산에 간다는 말씀이시죠?
예.
험난한 길이 예상이 되는데 생각보다 쉬, 쉬운 일이 아니. 아! <laughs> 아무튼 대표님 따라서 대나무 있는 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으로 가서 그런지 꼬불꼬불한 길로 막 가고 있는데, 대표님 근데 여기는 길이 없는데요? 어디로 가야 돼요?
일로, 일로 올라가야 돼.
일로 올라가야 돼요? 일로?
예.
여기로? 아이고. 어, 여기 조심해야겠다 이거. 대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거를 써야 돼요?
삼 년 이상 되나.
삼 년 이상 된 거?
색깔, 색깔 보고 이제.
색깔 보고? 대표님이 마음에 드시는 그 대나무를 찾는데 조금 공을 들이시는 것 같아요. 어이구. 대표님 그냥 막 가세요. 지금 뭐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막 가시니까 뭐 따라갈 수밖에 없겠는데? 아, 근데 대나무가 이렇게 워낙 기니까, 오, 이거는 생각보다 쉬, 쉬운 일이 아니. 아! <laughs> 난, 난리가 났는데? 아, 우선 그러면은 큰 대나무를 잘라내고 장가지를 이렇게 자르는 작업을 해야 되네요. 지금부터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위에 물 아니에요? 작업 도구예요? 오! 네! 동인아, 이거 두꺼운 거? 삼 년 이상 된 그 대나무로서 그런지 엄청나게 두껍고, 대표님 벌써 가지 자르고 있어.
오, 와. 우와.
<laughs> 으야! 됐어.
우와.
어. 야, 근데 이거 나무 자르고 일일이 가지 치고 이거 작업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힘을 쓰시겠네.
음.
가리저리 두 바꿨다. <laughs> 앉아서 해야 아유, 이것도, 이것도 일이라고. 앉아서 하는 게 좋겠대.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쪼개져? 어, 잘 쪼개는 거예요. 자! <laughs> 잘 쪼개져.
오.
어. 어, 일로 알바해야겠는데? <laughs> 대나무들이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거꾸로 이제 올라가면은 밑에 이제 기름 받는 거는 밑에 있고, 그럼 위에 대나무에서는 그냥 기름만 쭉 밑으로 빠져나가고 여기 위에서 얘네들이 잡고 있대.
음. 네, 황토.
황토. 사 일 불을 지피고 난 게 이제 그 이 결과물. 뭐 지금 보시면 이게 왕겨예요, 왕겨. 그죠?
네.
왕겨를 가지고 계속 불을 여기다가 지피는 거잖아요.
네.
불이 꺼지고 나서 그러면 이 식어야 되잖아.
네.
그럼 얼마나 또 식혀야 돼?
음,
사 일 불 떼고 이틀 식히고 지금 이 결과물이에요.
우와.
이거 나중에 내 코가 터질 것 같은데? 뒤집어 볼게요, 한번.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지금 위에서 있었던 대나무 기름이 쭉 밑으로 빠지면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원유처럼 기름이 지금 이렇게 까만 거는 지금 바로 내린 사 일 동안 지금 사백 도 이상의 열로서 이제 왕겨에서 밖에서 있던 열 때문에 이제 기름이 쫙 빠진 거고요. 대나무 기름이. 이제 이거를 이틀 동안 식힌 결과물이에요. 그러니까 총 육 일이 걸렸죠. 육 일이. 지금 제가 드디어 그렇게 길고 긴 시간을 거쳐서 가져온 대나무 기름 완성된 거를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대나무 기름이고요. 얘는 좀 다른 거네요. 끄집봉으로도 이렇게 기름을 내는 거예요. 대단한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투명한 기름이 나올 때까지 정말 대표님의 엄청난 시간과 정성과 모든 열정이 담아 있으니까 익산몰에서 구매할 수가 있죠.
네.
네. 익산몰에서 우리 솔내린 대나무 기름, 끄집봉 기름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옛날부터 그냥 기름 짜시는 걸로 하셨던 거예요?
아니, 아니, 앞으로 한다고.
아프시고 난 다음부터?
예.
어, 어디가 아프셨어요?
예. 파킨슨이라고
대나무 자르고 막 이런 일을 하시면 몸 쓰셔야 되는데 어려움은 없으세요?
없어요.
아, 그래요? 없으시대요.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이제 뭐 이렇게 병을 가지고 계신 분도 아프신 분도 뭐 일하는데 지장이 없으시는데 제가 무슨 투정을 하겠어요. 뜻하지 못하게 감동을 받아가지고 뭐 힘든 시기지만 그래도 같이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는 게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이 오히려 제가 용기를 얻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음.